오랜만이에요, 언니.
병신 삽질이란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라니까. 호떡이 일로 와봐. 응.
어, 조진다. 어떡하냐.
지금 냄새 맡으려고. 고양이 냄새. 으.
근데 보여야지 뭐 먹지.
아, 며칠째 안 오네, 호떡이.
응, 응.
어. 어.
왜, 수자 왜 그래? 위에 뭐 있어?
아니, 호떡이 보고도 이러네. 호떡이 무서운 애가 아닌데.
응.
응.
언니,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언니.
안녕하세요. 병신 삽질이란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니라니까. 야, 호떡이 일로 와봐.
호떡.
야, 일로 와봐. 응? 아침 인사는 해야지.
전 샀어?
내가 인사로 가야 되나? 응? 밥 몇 개도 먹고. 응? 응,
응. 어, 어이구,
음. 음. 음.
어머, 어머, 어머. 비빈다. 어떡하나.
지 냄새 묻히려고.
아, 우리 수자 왔네.
네가 싫어서 이쪽으로 온 게 아니라 조립하려고 온 거야. 어떻게 갔나?
여기 있잖아.
어.
아주 만족스러워하는데.
뭐 나무 같은 거 넣어야 되나?
흙으로만 채우려면 흙이 꽤 많이 들어갈 거 아니야.
마음에 드나 보네. 왜?
안녕하세요. 특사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기, 뭐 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는데, 그, 길고양이 중성화 사업 혹시 접수할 수 있나요?
네, 네. 잠시만요.
네. 근데 집에 찾아오는 고양인데요.
네, 네,
암컷인데, 저희가 그, 잘, 뭐 이렇게 새끼를 가진 건지 안 가진 건지 모르겠어요.
네,
근데 중성화는 안 돼 있어가지고 지금 신청을 하는데, 만약에 새끼를 가졌으면 어떻게 수술 못 하잖아요.
네, 네. 못해요. 네, 네.
어, 그렇죠. 그 와서 봐주시나요?
육안으로 우선 접수는 해드리고, 이게 또 육안으로 봐서는 또 알 수 없기 때문에 우선은 병원을 가서 봐야지 이게 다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아, 네네네.
네.
그럼 접수하시면 언제 오시나요?
저희가 지금 앞에 한 백사십 명 정도 접수가 돼 있어서 조금 많이 기다려주셔야 돼요.
아, 네. 얘가 매일 있는 게 아니라서 지금 집에서 뭐 이렇게 자기도 하고 이러긴 하는데 전화 주시고 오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네네네.
아, 네네. 일단 접수는 된 거죠?
네, 접수됐습니다.
아, 네네. 네, 알겠습니다.
어, 고양이 냄새. 으.
똥냄새. 그게 몇 킬로짜리야?
퇴비는 오십 킬로그램. 수자야, 아빠 들어갈게. 호떡이는 또 집 나갔고.
음.
호떡이가 더 좋은 애인가? <laughs> 어.
수자보다 행복할 수도.
어? 어.
수자보다 행복할 수도 있어. 문 열어달래.
어. 너도 그러면 길로 나갈래?
이거 열어달래.
<laughs> 응, 집, 집이 좋지 뭘 그래.
엄마 들어갈게. 넌 우리랑 같이 살아야지. 뭘 나올라 그래. <laughs> 수자 봐, 오늘 하루 종일 저렇게 바깥 쳐다보고 있어. 벌레가 이제 조금씩 있으니까 몸을 움찔움찔하면서 저렇게 하루 종일 쳐다.
수자야.
지금 벌레가 있어.
응. 수자 불러볼까? 내가 니를 부르는 방법을 알지.
응?
수자야, 아빠 계란 먹는데.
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음. 생선보다 계란을 더 넣어.
기다려봐.
응, 어.
응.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됐어. 네 하던 일 봐. <laughs> 더 안 줄 거야.
야, 이제, 이제 벌레 잡으러 가.
<laughs> 음. <laughs> 밥으로냐? 오빠 계란 좀 더 뽀뽀줘.
아이고.
당신도 한번 해봐.
자, 엄마 계란 먹는다. 어? 계란 먹는다.
수자를 부르는 법. 응? 어떠한 상황에서도 <laughs> 계란 깨는 소리 들으면 <laughs> 자다가 내려놔서 와.
자다가도 일어나서. 응.
응?
기다리세요.
오면 또 좀 줘야지 어떡해.
어, 줘야지 뭐. 자, 수자. 이모.
오천 원이면 하나 사는 거를.
그러게.
근데 이 옷이 나는 너무 일할 때 편하고 좋아.
지금 몇 년째인 줄 알아? 오빠 같은 사람 있으면 저 옷장사 다 망해.
아휴, 이제 돋보기 끼네.
뭐 보여야지 뭘 해주지.
음. 고기만 꼬매면 되니까 뭐.
응,
음. Thank you.
응. 오.
감시하는 거야? 수시로 이제 흙을 모으는 거지. 뭐 어설프지만 뭐 깔끔하네. 이 비 오면 막 흙이 다 흘러내려가거든요. 응. 요렇게 해서 여기는 주로 이제 넝쿨 작물로 뭐 수박이나 오이, 참외 이런 것들요. 좋았어.
아, 며칠째 안 오네, 호떡이. 잘 있겠지 뭐. 잘 있겠죠? 그래. 잘 있겠지.
응, 응.
어. 어.
왜, 수자 왜 그래? 위에 뭐 있어?
아, 여기 벌레가 있구나.
벌레가 있어?
어.
아, 어머, 어머, 수자 뿔난 거.
아. 어. 어. 저 잡을까?
그래서 여기 막 올라오는 거야.
어.
어, 아빠한테 잡아달라 그래.
아. 잡아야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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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잡지? 응. 잡았어?
응. 저 줘야 되나?
아니야. 먹으면 어떡해.
벌레. 에이.
어. 어.
<laughs>
수자야, 아빠 잡았어. 아빠 잡았대. 없어, 이제. 어. 어디 갔어?
어.
아, 표정이 막.
얼굴은 이제. 음. 아빠, 아빠 잡았어.
응, 아빠 잡았대.
벌레가 없어서 아쉬워.
어, 한 마리 키워야 되겠다. <laughs> 없어? 빨리 찾아봐.
아, 이뻐.
어. 계속 신경 쓰여. <laughs> 저봐.
<laughs>
어. 어. 많이 주면 되나?
음.
아니, 수자 네 거 아닌데.
밖에 호떡이 주고 올게.
응. 자, 이거 너는 안 해.
음. 자, 호떡. 자, 이거.
습식 잘 먹네.
음.
건식은 지가 먹었는지 누가 먹었는지 모르겠다.
어디 다른 애가 못 들어가네. 물은 있어?
응.
응.
이제 여기서 자네?
수자 봐, 수자.
응. 그래, 여기가 따뜻한가 보다. 당신 만져보면 아나?
아, 난 몰라.
어. 어쨌든 많이 먹어.
응. 무섭나 봐.
응. 에휴, 쫄보. 응? 어휴.
좀 무서워가지고 지금 저.
쫄아가지고.
어. 쫄았어.
응.
괜찮아, 수자.
테이블 밑에 숨어가지고.
응. 난 어디 멀리 간 줄 알았네. 저 지금 근처도 못 가, 무서워가지고.
응. 아이, 쫄보, 진짜.
일단 나와, 괜찮아.
속상하네.
괜찮다.
응?
응. 진짜 무서워? 응.
괜찮아, 괜찮아. 왜 호떡이 보고도 이러네.
소리도 있지, 무서운가 보다.
응.
나 근처도 못 가네.
이리 나와. 일로 와. 응? 아빠한테 와.
놀랬어, 지금.
응.
응, 잘 놀다가 아침에 놀랬네.
응. 계속 경계한다, 지금. 귀 쫑긋 세워가지고. 수자 불러볼까? 계란.
수자. 어?
어? 계란 깨는데도 안 온다.
어, 웬일이야.
어?
세상에 계란 깨는 소리에 우리 수자 멈추질 않다니.
세상 계란을 깨도 안 온다고?
수자 계란 먹자. 어머, 완전히 제, 제.
진짜 놀랐네.
수자 일로 와. 움직이질 않아.
수자 무서워? 지금 여기 호떡이 왔는데 수자가 지금 호떡이 보고
아, 무서워가지고.
<laughs> 좀 숨었어요. 이렇게 무서워가지고 나오질 않네.
십 분째 지금 나오지도 않아.
그 계란을 깨도 오지도 않고. 되게 많이 놀랐네.
수자 계란 냄새가 날 텐데.
야, 네가 먹어도 잘 먹고
어, 지금 엄청 놀랐어.
호떡이를 왜 무서워하냐? 응? 호떡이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야, 응? 아, 쫄보. 어, 일로와, 일로와.
야, 어, 나와. 어,
응, 그래. 아유, 너무 겁내지 마.
음, 그래.
밥 좀 줄까? 응.
아빠, 아빠 바꾼다. 귀가 찡긋해가지고.
응. 밥도 신경 안 쓰네.
지금은 마음 불안해.
응. 아유.
수자 일로 와, 엄마.
아유, 아, 그래.
어.
아유, 됐다.
일로 와. 아빠가 계란 깨는데도 안 오고, 어?
계속 저를 두리번 두리번 살피네.
어, 마음 진정이 안 되나 봐.
이 고양이 합사도 쉬운 일이 아니야. 내 보니까.
어, 이게 지금 작은 소리에도 엄청 놀라가지고 지금.
응.
수자 괜찮아. 수자 거기서 이기겠어.
호떡이가 무서운 애가 아닌데.
아, 이거 무섭나 봐.
응. 지켜봐야지 뭐.
응.
이것까지 사람이 어떻게 되나. <laughs> 에, 수자야, 밥도 안 먹어, 밥도.
아우, 지금 기봐. 어, 어, 어. 수자 괜찮다. 괜찮아. 그 좋아하는 계란도 안 먹고 밥도 안 먹고.
아, 그래, 그래.
어, 어, 거기 있어.
어, 거기 있어. 응. 엄마 옆에 그냥 딱 누워있네. 어.
괜찮아.
응.
없으니까 가보네. 음. 이제 괜찮단다.
있잖아, 네 두 눈 속에 그려진 별을 보고파. 있잖아, 네 목소리에 기대어 잠이 들고파. 너는 말야 날 깨우는 햇살이 되고 사랑스런 향기 되어 나를 채워가. 간지럽히던 너의 숨결 부드러운 바람이 되어 내게 온다.